자, 오늘은 피상크미, 상상님의 파종이 해체할 거예요. 자, 색깔은 약간 상큼한 오렌지색?
네, 오렌지가 맞죠.
오렌지색. 음.
집에서 피면 완전히 연한.
집에서 피면 연한 오렌지?
네.
음. 자, 해체쇼 하실 건가요?
네.
흙을 먼저 담을까요?
담고 있어요.
네. 자, 삽목할 때 흙은 어떻게 하시나요?
음, 유로피트 오십에 상토 오십.
상토 오십, 반반.
네. 네.
음.
꾹꾹 눌러요.
꾹꾹.
흙이 좀 부족하니까 빼고.
화분은
저는 칠 호분.
칠 호분. 이게 사람마다 화분, 저기 삽목하는 방법이 달라서 상상님은 칠 호분에 상토 반, 피트모스 반.
미리 해놓으시면 이제 물을 먹는데 지금 급하게 하니까 물을 조금 덜 먹긴 했는데
좀 담가놓고,
준비해놓고
네.
이름을 써요. 저는 크, 음, 음.
크미.
이름을 써서 먼저 꽂아요. 네. 일단 꽂고 그 다음에 삽수를 잘라요. 일단 큰 거는 가위로 치고 나머지는 음, 다시 자를 때 칼로 칠게요.
자, 그 컸던 아이가 요리.
음, 삽수를 하나씩 꽃대는 정리해 주시고, 저는 여기 턱잎을 꼭 끼는 편이에요. 칼로 요런 게 삽목이 잘 되죠. 바로, 음, 바로 딱 붙어 있는 자리 뿌리 나오기가 쉽고 빠르게 빠르게 나오는 편이에요.
그렇죠. 음.
놓고 가차이 딱 자르고,
옆에 나풀나풀 거리는 걸 다 띈다는 거죠?
네, 턱잎을 띄어요.
어.
여기는 여기가 좋을 것 같아요. 여기를 자르고 꽃대를 자르고 작은 꽃대도 다 잘라요.
음, 꽃대는 다.
음, 그리고 밑에를 다듬어주고, 어, 삽목은 다 개치니까 여러 번 해보시고 편한 방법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정리 여기까지.
저 하얀 가루는 뭔가요?
루팅 파우더. 이제 뿌리를 잘 내리게 해주는, 빠르게 내리고, 내리게 해주는 가루예요.
음,
뭐 이거 액체도 있고 가루도 있는데, 어, 저희, 저는 두 가지를 다 쓰긴 하는데 두 가지 다 괜찮긴 한 것 같아요.
음,
음, 저는 그냥 쿡 찍어요.
네.
네. 이렇게 한 다음에 구멍 내놓은 부분에 넣고, 이제 이거 지금 물이 너무 머금어져 있는데 꾹꾹 눌러주셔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음, 그치.
움직이지 않게?
움직이지 않게요.
음.
이렇게 해서 두시면 돼요.
하나만 더 해볼까요?
그럴까요?
네.
자, 이름표를 꽂았다 치고.
네.
<laughs>
착, 착한 사람 눈에만 보이는 저 이름표죠? <laughs> 안 착해서?
왜 내 눈에 안 보이죠? <laughs>
<laughs>
꽂고 눌러주세요.
네. 어, 제일 이쁜 거니까 내 거네.
그쵸?
그렇죠.
네.
자, 마지막 하나 더.
네.
이왕 꽂은 김에.
어, 이거는 조금 작은데?
큰 걸로.
그 중에 큰 거?
어.
구멍을 제가 너무 크게 뚫었나 봐요.
음.
조금 오므려 볼까요? <laughs> 삽수 크기에 따라서 구멍을 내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너무 작은 건 꽂아주셔도 좋거든요. 아유, 예, 제가 장비가 없네요.
고정핀?
여기 있다.
음.
원래 요거보다 조금 더 작은 게 있어요. 요거는, 네, 너무 크고, 요렇게 해서 한번 잡아주시면 되거든요.
빨간색이더라고, 그거는. 음. 이렇게.
그럼 움직이지 않고 좋아요.
네. 자, 그래서 이렇게 삽수를 다 꽂았어요. 이렇게. 음. 자, 음.
요즘에는 날씨가 좋아서, 음, 한 일 주에서 이 주면은 뿌리가 나오죠.
자, 자른 아이는 요렇게.
이제 요런 부분에서 다 새순이 날 거예요. 너무 이쁘게.
네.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